네, 즐거운 물리학 시간입니다. 어, 이번엔 좀 철학적이면서 어, 대단히 과학적이고 그리고 물리적인 어, 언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어, 이 부분을 헷갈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상당히 재밌어요. 예를 들면 동작이라는 에, 표현이 있죠. 일단 단어에 대한 정의가 좀 필요한데 이 동작이 모션이라고 할 겁니다. M O T I O N 모션이고요. 그 다음에 force라고 있어요. 힘. 힘. 보통 물리학에서, 기초 물리학에서 얘네 둘은 그냥 하나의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의 세트. 왜 세트냐면 어, 예를 들면 여기에 A공이 있고 여기 B공이 있습니다. 근데 이 B공이 이렇게 가서 A를 쳐요. 그럼 얘가 뭐 일단은 뭐 뭐라고 할까요? 얘는 반응하는 애, 얘는 작용하는 애, 뭐 이렇게 표현할까요? 이렇게 작용을 해가지고 반응하, 얘를 반응 일으킨단 말이죠. 그러면 얘가 반응이 일어나려면 무조건 이 B라는 공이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 한다. 그쵸? 움직이지 않으면 얘를 반응을 일으킬 수가 없어요. 일대 이 움직인다를 이 동작이라고 부릅니다. 동작, 모션. M O T I O N. 그쵸? 이 동작이 있고 나서 어, 얘가 이제 반응을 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그냥 뭐 깊이 생각 안 하고 그냥 가볍게 생각하면 뭐 움직이니까 움직이다가 여기에 부딪히면 얘가 반응하는 게 당연하겠지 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반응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내가 갔는데 얘는 그대로 있고 내가 튕겨져 나갈 수도 있는 상황도 가정할 수 있잖아요. 그쵸? 따라서 얘가 반드시 얘한테 반응을 일으키려면 힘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힘. 즉 힘이 없다. 힘이 없으면 가서 얘한테 부딪혀봤자 얘한테 아무런 그 작용을 일으킬 수 없기 때문에 아무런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아니면 지가 뭐 이렇게 가거나. 따라서 힘이 적어도 어, 수학적으로 말하면 영 이상은 있어야 얘가 반응을 하는 겁니다. 어, 따라서 동작과 힘은 한 세트로 설명되는 개념이죠. 개념이라고 할 수 있죠. 얘가 B라는 공이 A라는 공을 칠 때, 어, 기본적으로 움직여야 칠 수 있고요. 그리고 움직인 다음에 이 움직인 상태에서 얘가 힘이 있어야 이 A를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 이, 이걸 이제 뉴턴에도 나오는데, 뉴턴 역학에도 나오는데, 이 힘에 대한 것들이 바로 F는 엠에이죠. 요거, 요거 대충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F, F는 엠에이? 이거는 질량의 가속도를 곱한 거죠. F는 엠에이가 이게 질량, mass.
이게 mass고요. A, S S, mass 질량이고, 여기에 이제 가속도를, 그 우리가 자동차 탈 때 엑셀 밟는다고 하잖아요. 엑셀 속도 높일 때 그게 이제 가속도입니다. 가속도. acceleration 부분의 약자고요. F는 M, 이 힘이고, 힘은 질량, 즉 몸무게죠. 몸무게 곱하기 가속도라는 겁니다. 이 가속도도 사실은 질량, 질량이랑 마찬가지인데, 어, 나중에 할 텐데, 뭐 이렇게 공을 이렇게 이동시키면 우리가 이 A라는 위치에서 B라는 위치까지 이동한 게, 어, 속도잖아요. 근데 이 속도가 요 속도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약에, 어, 지구에 살고 있잖아요. 지구. 지구는 은하계를 뺑글뺑글 돌고 있고, 얘가 이동하는 속도로 똑같은 방향으로 이동하면 얘의 속도는 요만큼의 속도에 이 지구가 이동한 속도를 포함한 거겠죠. 네, 이거는 그냥 덧붙여 설명한 거고요. 그래서 F는 엠에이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곧 힘을 나타내는 거고, 요 힘이 이제 force죠. 어, 기본적으로 얘가 이렇게 이동하기 위해서는 얘가 지, 어, 질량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고, 질량, 아이, 지우개 지워질라나? 네. 이게 질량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이 질량 갖고 있는 상태에서 F는 엠에이에서 얘한테 이제, 어, 힘을 일으켜서 반응을 이제 불러내는 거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이 B라는 공이 A라는 공을 치기 위해서 제가 말씀 방금 드린 대로 힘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힘이라는 거는 독특하게도 이동이 되어야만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힘을 가지지 못하는 거예요. 어, 이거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힘이라는 녀석은 처음부터 발생하지 않아요. 힘은 반드시 이동 중에 발생합니다. 얘가 정지 상태에 있을 때는 힘이 절대 발생하지 않고요. 이동하고 속도가 붙고, 어, 더 많은 거리를 가고 그랬을 때 이제 힘이 붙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힘 이전에 뭐가 필요하냐? 네, 있죠. 힘 이전에 필요한 것들이 있죠. 여기 이렇게 박스 칠게요. 이렇게. 네, 힘 이전에 필요한 게 에너지가 있습니다. 에너지. 네, 힘과 에너지는 완전 개념이 다릅니다. R, G, Y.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에너지가 있고 나서, 어, 동작이 발생하고 그 동작이 발생하기 때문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또 힘에 의해서 이 A라는 공을 치면 그때 이제 이 A라는 공이 반응해서 동작이 발생하고 이 상황을 가리켜서 일했다고 합니다. 일했다, 일. 네, work. 이거 굉장히 독특한 개념이죠. 근데 이게 물리학의 기본이에요. 다시 박스 쳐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게 가장 기본인데, T I O N 이 모션이고요. force, force고요. W R K 이건 일이고요. N E R G Y 이건 에너지입니다. 자, 요런 상관, 얘랑 얘가 같이 붙어 다니고요. 얘랑 얘랑 같이 붙어 다녀요. 이거 자체가 이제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요 개념들이 단어가 각각 다르잖아요. 그 힘과 에너지가 만약에 동일한 개념으로 쓰였다면 이렇게 단어가 다를 필요가 없죠. 얘네들은 어원도 달라요. 명, 명, 엄밀하게 말하면 force라는 힘과 에너지의 에너지는 다릅니다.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비슷하게 느껴지지만 마찬가지로 work와 모션이 달라요. 우리가 뭔가 뭐 제스처를 한다던가 이동을 하고 있다고 해서 그 자체가 일했다라고 말할 수 없는 상태도 있거든요. 어, 자, 다시 B공. 이 B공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에너지 발생이 필요해요. 에너지 발생. 에너지가 발생하면 얘가 이동하기 시작하고 이동하면서 힘이 생기는 거고 힘이 생기면서 동시에 아, 일단 에너지가 발생하면 이게 모션이 생기죠. 동작이 발생하고 이 동작이 발생하면 이렇게요. 동작이 발생하면 힘이 생기고 힘이 생기면 얘를 쳐서 얘를 일하게 만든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물리학 개념입니다. 어, 이게 생각해보면 되게 묘한 지점, 그러니까 뭐랄까 좀 알맞게 딱딱 떨어지는 느낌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애니메이션 할 때 개념적으로 봤을 때 어, 이 캐릭터의 공격 동작을 힘있게 하고 싶어. 그럼 힘있게 한다는 의미가 뭘까요? 뭐 기를 잔뜩 모아고 팍팍 치는 이런 거 아니거든요. 힘있게 하는 동작들은 대부분 속도가 빠르고 거리가 있고 그리고 이 모션과 work가 큰 상태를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제가 엄청나게 먼 거리에 공격을 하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공격했지만 이 대상이 그냥 살짝 표? 이런 느낌으로 그냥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관찰했을 때 뭐야, 얘 힘 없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과정은 되게 빠를 수 있을지언정. 그리고 얘가 어, 작용하는 만큼 얘가 크게 반작용해주면 이 상황을 보고 우리는 아, 힘이 있다라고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에너지를 느끼는 방식은 단순히 이 거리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속도를 만든다거나 이, 자, 이 반작용을 크게 한다고 해서 에너지를 느끼는 건 아니에요. 에너지는 뭐랄까 예를 들면 우리가 기를 모아서 공격한다라고 하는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 기를 모으는 동작, 예비 동작, 아니면 이 출발하기 전에 뒤로 이렇게 제치는 동작, 거기서 우리는 에너지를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애니메이션 표현할 때도 어, 이건 저희 이제 논리적 추론과 정리된 이론 체계인데, 애니메이션을 표현할 때도 어, 물리적인 접근에서는 어, 이 동작이 에너지가 넘친다 라고 했을 때는 사전 동작이라던가 이 작용하기 위한 준비 동작을 크게 했을 때 에너지가 있다고 느끼고요. 힘이 있다고 느끼는 동작은 어, 스피드가 있고 또 이 캐릭터가 중량감, 중량이 있을 때 실제로 이 중량이 곧 힘이니까요. 그 다음에 대상이 그만큼의 리액션을 취했을 때 힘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모든 동작들은 이제 모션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과정을 다 거쳐서 최종적으로 이 대상이 움직이는 걸 이제 일했다라고 하죠. 어, 이건 또 되게 독특한 느낌인데요. 워크도. 어, 예를 들면 이 상관관계에 따르면 어, 에너지가 없거나 힘이 전달되지 않거나 움직이지 않으면 일을 한 게 아닌 거예요. 이건 뭐 사족인데요. <laughs> 갑자기 뭐 이 이론 체계를 어, 생각하다가 느낀 건데, 회사에서 우리가 일을 하잖아, 일. 근데 일을 뭔가 하루 종일 붙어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을 안 했다라는 어떤 느낌을 이렇게 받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다 이런 것들 같아요. <laughs> 에너지가 없거나 힘이 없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네, 이런 구조하에서 느껴지지 않으면 일을 안 했다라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누군가에게 뭐 일을 했다라는 느낌을 주고 싶다면 뭐 성과를 떠나서 뭐 에너지 있고 힘이 있고 <laughs> 동작하고 그런 일했다고 느낄 겁니다. 이건 좀 다른 좀 어, 어, 접근이었고요. 일단은 뭐 어, 이 물리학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단어 용어 설명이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한번 명확하게 짚고 인지하고 어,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